안녕하세요, 착한형입니다. 오늘 또 아주 훌륭한 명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BMW의 R1200RT 모델입니다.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3,000km인데요. 옵션부터 외관까지 아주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특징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R1200RT 굉장히 명차죠. 지금 경찰용 바이크로 이용되고 있는 만큼 성능과 그리고 기능들 모든 부분들의 밸런스가 검증이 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특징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스크린에 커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크린에 돌이 튀거나 그런 기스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커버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 차주분께서 차량을 굉장히 많이 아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네요. 네, 엔진 가드에 그리고 안개등 이렇게 장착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리어 새들백에도 이렇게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큼지막하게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지더라도 차체를 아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아래쪽에서 아크라포빅 머플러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는 제 구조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되겠고요. 네, 배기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뒷좌석 보시면은 컵홀더와 함께 팔걸이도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로 작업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포지션 아주 훌륭하죠. 제 키 178인데 발이 편하게 닿는 모습 볼 수가 있죠. 키가 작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는 운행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 이런 느낌의 포지션 아주 안정적인 자세로 운행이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RT라는 로고와 함께 계기판 세레머니 진행되는 부분 볼 수가 있고요. 네, 오디오 먼저 확인해 보죠.
청소를 해주러 갔는데 진짜
오디오 이렇게 잘 나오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주행거리 43,750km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스크린, 전자동 스크린이죠. 이렇게 버튼으로 올리면은 주행풍을 효과적으로 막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스크린이 이만큼이나 올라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사운드 너무 훌륭하죠? 네, 엔진 사운드 잡소리가 없습니다. 아주 훌륭하고 청량한 idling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배기음 역시 아크라포빅이죠. 너무 크지 않습니다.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사운드 안정적으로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앞 타이어 대략 70%가량 남아있고요. 앞 브레이크 패드 70%가량 남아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실게요.
네, D타이어 역시 70%가량 남아있고요. 뒷브레이크 패드 역시 80%가량 남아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아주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프론트 포크 훌륭합니다. 그리고 휠 역시도 흠잡을 곳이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네, 엔진 가드 쪽도 깨끗하죠? 누르면은. 네, 그리고 엔진에도 이렇게 가드가 슬라이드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프론트 카울이나 기름탱크 쪽 데미지가 없습니다. 다만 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그 무상점검 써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이렇게 조금 네, 페인트 칠이 되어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측 새틀백 가드 우측 넘어져서 살짝 긁혔던 부분이 있습니다. 티가 많이 나진 않아요. 그 이외에 새틀박스 이 정도면 아주 양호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머플러 역시 데미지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네, 그리고 새틀백 가드 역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 이 끝부분에 살짝 콕 하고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좌측 엔진룸 깨끗하죠? 네, 슬라이드 류들도 깨끗하고요. 이쪽으로 카울과 그리고 기름 탱크들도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MW의 R1200RT 모델입니다. 2017년식이고 주행거리가 43,000km입니다. 머플러 구조변경 완료됐고요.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 소소한 튜닝들 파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700만원입니다. RT 모델 저렴한 금액에 괜찮은 차량 찾고 있다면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차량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